경상북도 봉화에서 태어나 눈이 오는 날 친구들과 천진난만한 모습으로 뛰어놀았던 소녀가 있었습니다. 시골 소녀의 순수한 감성으로 살아온 인생, 바로 정영자 여사의 삶의 이야기입니다. 활발한 성격의 그녀는 배구 선수를 했을 정도로 운동을 좋아했습니다. 당시 도민체전에 나가 준결승 진출이라는 좋은 성적을 거둘 만큼 배구를 잘하였습니다.
성격이 좀 활발하고 능동적이라 가지고 학교 다닐 때 운동을 했어요.
여고를 졸업한 뒤 여군이나 공무원을 생각하였으나 우연한 기회로 직장에 들어가게 됩니다. 직장에서 일을 잘한다고 소문이나 여러 곳에서 중매가 들어왔지만 안동 양반 가문에 얼굴도 잘생기고 성실하며 지고지순한 모습에 반해 남편을 만나 이른 나이에 결혼을 하고 도시로 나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부부 나들이 겸 모처럼 안동 근교로 향해봅니다. 오늘 부부가 함께 걷고 있는 안동의 월영교는 낙동강을 감싸는 산세와 댐으로 이루어진 울타리 지형으로 밤하늘에 뜬 달을 마음속에 파고들게 하는 안동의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아주 좋다.
고등학교 졸업 맞고 언니네, 사촌 언니네 집에 놀러를 어, 강원도 강산촌으로 갔는데 거기에서 남편을 만났는데 한 이 년 사귀다가 칠십팔 년 일월 오일 날 결혼해가지고 사십 한, 어, 사십사 년 됐나?
어, 선운이지 뭐. 그렇지.
아이고, 많이도 살았다. <laughs>
결혼 후 서울 서초동에서 삼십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첫째 딸이 칠십구 년 십이월 이십삼일 을지로에서 태어났고 둘째 아들은 십오 개월 터울로 천구백팔십일 년에 태어났습니다.
우리 딸 아들아, 엄마는 지금, 가, 지금 와서 돌아보니까 너인데 항상 미안한 게 사업한다시고 참 바쁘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너인데, 너희들인데 돈으로만 해결하고 풍족하게만 해주면은 저절로 크는 줄 알고 그랬던 게 그게 좀 돌아보니까 후회된다.
바쁘다 보니까 어쩔 수는 없었지만은 그래도 너, 너희들하고 시간을 같이 가지면서 좋은 추억도 가지고 시간을 많이 가지면서 정성이 들어갔어야 하는데 금전적으로만 해결하다 할라 그러다 보니까 사실 너희들인데 정성을 못 준 거에 대해서 항상 좀 아쉬움이 남는데, 그나마도 엄마 아빠 사업이 어려워지면서부터 너희들이 철이 나면서 너희 스스로 자립을 하는 걸 보니까 참 대견스러웠어. 사랑한다 얘들아.
적극적이고 진취적이며 긍정적인 삶의 자세로 새겨온 수많은 삶의 시간에서 눈시울을 적시는 잔잔한 감동이 전해지기도 합니다. 정영자 여사의 삶은 뭉클한 감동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새겨질 최고의 문화유산으로 남겨질 것입니다.